야고보서는 그 말씀 전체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 대한, 그리고 그곳에서 성숙하기를 도전하는 그런 메시지가 강한 성경입니다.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도 좀 더 깊어진 믿음으로 인도함 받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오늘 말씀에는 중요한, 늘 이 시작이 중요한데요. 어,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중요하게 쌓아야 할 믿음의 벽돌, 기초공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믿음의 기초공사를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절대로 교만하거나 자신을 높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 깊고 흔들리지 않는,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아주 중요한 모습입니다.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 여러분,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무엇인가를 판단하거나 비판하는 자가 아니라 겸손히 자기를 낮추는 자로 세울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한다고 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 표현이지만 야고보는 자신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절, 결코 아름다운 단어는 아니죠. 종이라는 말이. 예, 종놈이다, 쓸데없는 놈이다, 하인이다, 부려먹으십시오, 뭐 이런 표현 아닙니까? 근데 사실 야고보는 누구냐면 예수님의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의 친인척이야, 심지어 형제지간이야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또 야고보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루살렘 회의를 했을 때, 예루살렘 회의, 사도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할 때 그 회의의 대표였습니다. 그 회의를 주관했던 대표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든 사도들을 모아 대표하는 대표자야. 내가 장로야. 내가 그런 것에 담임 목사야. 이렇게 설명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야고보는 어떤 그런 표현을 전혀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형제라고 표현 쓸 만한 사실이 있는데도 오히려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철저한 영적인 자리에 자신을 갖다 놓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너희들이 상에 앉는다면 어디에 앉지 마라? 상석에는 앉지 마라.
우리 삶에 오늘 테이블이 있습니다. 어디에는 앉지 마라? 상석에는 앉지 마라. 내 마음에 테이블이 있습니다. 어디에는 앉지 마라? 상석에는 앉지 마라. 우리가 절대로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자리, 자신이 평가하고 결정하고 판단하는 사람이 되려고 하는 마음의 자리에서는 내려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이건 교회건 영적인 자리건 어떤 자리든지 간에 내가 그만한 자격이 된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만한 능력이 된다고 할지라도, 아니 그렇게 세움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우리 믿음의 자신을 먼저 상석에 놓으면 아무리 좋은 말씀, 은혜의 찬양, 기쁨의 삶이 있다고 할지라도 다 흔들려 버려요. 다 흔들려 버려요. 왜? 상석에 앉은 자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자리에 스스로 앉아놓은 겁니다. 그럴 때 야고보는 기꺼이 자신을 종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 가장 쓸모없는 자리에, 아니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자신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에요. 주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자신을 절대적으로 신앙생활에 나갈 때 높은 자리, 아니 그 이상의 어떤 평가의 자리에 두지 마시고 가장 낮은 자리, 항상 죄인됨의 자리에서 자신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어, 이 마음가짐과 반응의 양식을 살펴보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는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이 그렇듯이, 예, 던지면 공은 던져지고, 예, 뭐 이불을 누르면 이게 눌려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어떤 것이 오면 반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다 각자의 반응과 생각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생각, 이렇게 결정, 이렇게 말하는 태도가 우리 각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비디오를 좀 빌려서 보는 게 필요해요. 하나님의 비디오를 좀 빌려서. 왜? 하나님은 우리를 비디오 촬영 다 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비디오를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 얘가 이렇게 말하는구나, 이렇게 했. 근데 우리 자신은 정작 잘 몰라요. 왜? 우리 자신은 잘 안 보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것이죠. 너희가 시험을 당하거든 너희 안으로부터 악한 것들이 올라올 수 있다. 그리고 너희 밖으로부터 어려운 일 생각하지 않은 일들을 당할 수 있다. 우리 안에서부터, 우리 밖에서부터 생각하지 않은, 나는 선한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데 생각하지 않은 악한 것들이 내 안에 드러나거나 반대로 나를 다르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어려움들이 밖에서부터 오기 시작할 때에 그때에 너는 어떻게 반응하는지 잘 보라는 것입니다. 몸이 안 좋을 때, 경제적으로 어려워질 때, 문제가 생길 때 너는 어떻게 반응하는지 잘 보라는 겁니다. 이게 믿음을 세우는데 두 번째 중요한 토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에 내 안에 악함이 나를 흔들려고 하고 밖에 어려움들이 나를 흔들려고 할 때 뭐하라? 기뻐하라. 오늘 우리가 그 자리에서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내 안에 내가 힘들고 밖에서 어려움이 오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예, 거짓된 얼굴로 기쁜 표정을 지으라는 것입니까? 힘들어 죽겠는데 내 감정을 숨기라는 것입니까? 아니죠. 신앙은 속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힘들다면 그러면 힘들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기분 나쁘니까 기분 나쁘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아주 요즘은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니죠. 믿음을 붙잡으라는 겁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기쁘게 여기라 그랬습니다. 선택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할 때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 안에 어떤 옵션이 있느냐? 믿는 자들에게는, 형제들에게는 믿음의 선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어려운데 내가 어떻게 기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시험, 이 어려움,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고난의 최고조가 무엇이냐면 죽음입니다. 우리 시험의 절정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마지막 날 생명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은 어떤 믿음의 선택을 했냐면 마지막 내 죽음의 때에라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신다고 믿기로 결정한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죽음이 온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 시험의 최고조인 내 생명이 끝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기로 이미 선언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죽어도 하나님 품 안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누가 우리를 인도하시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마지막 날, 신학적인 표현을 종말론적 믿음을 우리는 오늘로 가지고 와야 돼요.
이게 믿음입니다. 마지막 날 그렇다면 오늘도 주님이 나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마지막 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다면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이 시험과 어려움 가운데 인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 어려운 상황에 인도하신다면 하물며 지금이겠습니까? 아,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서 무엇인가 계획하시고 내 삶의 자리에 무엇인가 이루어 가시려고 하시는 자리지, 이것 때문에 내가 망하거나 이것 때문에 내가 꼬꾸라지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마지막 죽음도 하나님 인도하신데 지금도 당연히 주님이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최고의 시험이 죽음인데 하나님은 그 최고의 시험 속에서도 새로운 날을 약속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시험을 당한다면 너희들은 다르게 생각하면 좋겠다. 이제는 그 시험을 당할 때에 반응을 살펴서 너희들은 다르게 생각하면 좋겠다. 세상의 어떤 사람들과 너희들은 다르게 반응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것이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좋은 출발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오늘 한 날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기쁠 수 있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내 안에 내 삶의 자리에 기쁠 이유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는 기쁠 수 있는 사람으로 이미 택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좀 알아차리고 좀 다르게 생각하여서 내 안에 하나님의 약속과 이루어 가실 삶의 자리가 있음을 믿고, 마지막은 우리는 승리요 기쁨이기 때문에 오늘도 그 기쁨을 누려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 이 은혜 누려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